홍익인간의 나라 한국. 칠만 이천 년 순행 역사의 한국은 오천 년 중국 업어 기르고 이천오백 년 일본 젖먹이고 삼만 년을 지구촌과 교류하며 교화와 복본의 역사를 베푼 부모 스승 신선의 나라 홍익인간의 나라 한국 육십삼. 단군조선 연대기 이십팔. 제십삼 대 흘달 천황의 역사. 일. 지방행정 단위인 주현을 정하다. 서기전 천칠백육십칠 년 갑오년의 주와 현을 정하고 직책의 분권제도를 세웠다. 관리는 권력을 겸하지 않고 정치는 법칙을 넘어섬이 없으니 백성들은 고향을 떠나지 않고 스스로 일하는 곳에서 편안하여 거문고 노랫소리가 넘쳐 흘렀다. 주는 이미 단군 조선 초기부터 존재한 행정단위가 된다. 단군 조선은 사만 광경만 기본 삼십육 주로 이루어진 대제국이다. 이에 반하여 고대 중국 요순, 하은주은 구주의 나라가 된다. 단군 조선의 사만 광경이 고대 중국의 사 배가 되어 삼 배 이상 큰 나라이며 단군 조선 사만 광경 밖에 동서 이만리, 남북 오만리까지 고려하면 천주에 해당하는 나라로서 고대 중국의 약 백십 배가 된다. 단군 조선 초기에 이미 경, 이궁, 국주, 원, 성, 읍, 구가 등의 행정단위가 정립되었던 것이 되는데 이때에 이르러 주와 현의 제도를 재정비한 것이 된다. 여기서 국은 군우국을 가리키는데 소국은 대략적으로 지름 백 리 이상의 나라가 될 것이고 주는 국토를 크게 나눈 지역 단위가 되며 원은 그 크기가 주보다는 적으며 지방장관인 욕살이 봉해지는 행정단위가 되고 성은 성곽을 가진 도시를 가리키고 지방장관인 욕살이 봉해지는 행정단위가 되며 경우에 따라 국이 되기도 한다. 또 현은 주와 원보다 적은 행정단위가 되고 읍은 성곽이 없는 도시로서 대략 반지름이 십 리 정도에 걸치는 마을들의 중심지 역할을 하면서 최소한 십 가 이상으로 이루어지며 구는 사가로 이루어지고 가는 대략 이십 호 정도로 이루어지는 것이 되며 일 호에는 대략 열 명의 식구가 있는 것이 된다. 주와 현을 정하고 분직의 제도를 세웠다는 것은 주와 현의 관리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의 범위 내에서만 권력을 행사하며 다른 직책을 겸하지 않고 법과 규칙에 따라 다스리게 하였다는 것인데 한배달 조선의 삼사오가 제도 또한 권력 분립을 기초로 하고 있는 것이 된다. 주와 현의 관리들이 정치를 잘하여 이에 백성들이 고향을 버리지 않고 정착하여 일하는 곳에서 스스로 편안함을 즐기어 거문고를 타며 노래 부르는 소리가 온 땅에 넘쳐 흘렀다는 것이 된다.
그야말로 태평시대이다. 이 하은의 전쟁과 단군 조선의 원조, 하나라 멸망과 은나라 건국. 서기전 천칠백육십칠 년 겨울에 은나라 사람이 하나라를 정벌하니 하나라 왕걸이 도움을 청하였으며 흘달 천황이 읍차 말량으로 하여금 구한의 군대를 이끌고 가서 전쟁일을 돕게 하니 탕이 사신을 보내 사죄하였다. 이에 말량에게 명을 내려 돌아오게 하였는데 걸이 그것을 어기고 병사를 보내어 길을 막고 금지맹약을 깨려고 하였다. 결국 은나라 사람들과 함께 하나라 걸을 정벌하기로 하여 몰래 신지 우량을 파견하여 견군을 이끌고 가서 낙랑과 합쳐서 관중의 빈기의 땅으로 진격하여 그곳에 머물며 관제를 설치하였다. 이때 번한 소전이 장군 치운을 파견하여 탕을 도와 걸을 치게 하였다. 서기전 천칠백육십칠 년은 하나라가 멸망하기 일 년 전이 되는데 이윤을 재상으로 삼은 은나라의 탕이 군사를 일으켜 하나를 정벌하자 하나라 걸왕이 단군 조선의 구원을 요청하였고 이에 단군 조선에서는 하나라에 가까운 지역에 있는 마을의 읍차인 말량으로 파견하여 단군 조선 구한의 군대를 이끌고 가서 전쟁을 돕게 하니 탕이 사신을 보내 사죄하였던 것이다. 은탕이 사죄하자 이에 흘달 천황께서 명을 내려 말량에게 회군하도록 하였던 것인데 하나라 걸은 단군 조선이 주선이 되어 맺은 단군 조선과 하나라와 은나라 상호간에 맺었던 맹약을 어기고 병사를 보내어 길을 막고서 하지 말자고 하였던 금지맹약을 깨려고 하였던 것이다. 이에 단군 조선은 결국 은나라 사람들과 함께 하나라 걸을 정벌하기로 작전을 짜서 몰래 신지 우량을 파견하여 견군을 이끌고 가서 낙랑과 합쳐서 관중의 빈기의 땅으로 진격하여 그곳에 머물며 관제를 설치하였던 것이다. 여기서 견군은 견족의 군대를 가리키는 것이 분명한데 견족은 삼이산을 중심으로 하고 백족, 이 살던 서안에 걸쳐 활동하던 부족이 되며 서기전 삼천팔백구십칠 년경 한웅천황의 배달나라 개천시에는 삼이산으로 가서 천자격의 가안이 된 반고가 다스렸고 이후 배달 조선의 견족으로서 구족의 하나에 속하며 고대 중국 기록에서는 견이로 불리고 후대의 역사상에서는 터키의 선조가 되는 돌궐 부족이 되는 것이다. 단군 조선 진안에서 흘달 천황이 군사를 내어 은나라를 돕게 할 때 번한 땅에 번한 소전도 장군 치운을 파견하여 탕을 도와 걸을 치게 하였던 것이며 은탕의 군사와 합공으로 하나라 걸왕의 군사를 남소로 내몰아내고 멸망시킨 것이 된다. 삼. 은탕의 즉위를 축하하다. 서기전 천칠백육십육 년 을미년에 번한 소전이 묵태를 보내어 은탕의 즉위를 축하해 주도록 하였다. 주나라가 건국된 때에는 단군 조선의 제후국이던 숙신이 활을 선물하였는데 활은 왕권을 상징하는 것이다.
고대 중국 기록은 이를 두고 숙신이 조공을 바쳤다라고 아전인수격으로 왜곡날조하고 있다. 실제로는 숙신이 단군 조선의 명을 받아 주나라 왕에게 후인 천자임을 축하하고 치하한 것이 된다. 묵태는 단군 조선의 비왕인 번안 소전의 명을 받아 은나라 탕왕의 즉위를 축하해준 인물인데 역사상 고죽국의 임금이었다. 번안은 단군 조선의 서보의 장에 해당하는 비왕으로서 천왕격에 해당하고 단군 조선의 군은 천군에 해당하여 제사장을 겸하는 지위에 있다. 즉 고죽국의 임금인 묵태는 천군으로서 천왕격이 되는 번안의 아래 직위에 해당하고 고죽국은 번안 관경에 속하는 것이 된다. 한편 단군 조선의 군국의 임금인 군은 천군으로서 천자보다 윗자리가 된다. 그리하여 묵태는 천군으로서 천왕격인 번안의 명을 받아 천자인 은탕의 즉위를 축하한 것이다. 즉 이는 결국 단군 조선이 은탕을 하나라를 이은 천자로 인정한 것이 된다. 반면에 서기전 이천이백이십사 년에 세워진 하나라의 시조우는 반역자로 낙인 찍혔던 것이며 천자로 즉위 축하를 받지 못하였고 이후 약 삼십 년간 단군 조선의 사자였던 유호씨와 전쟁을 하다가 진중에서 사망하였다. 고죽국은 도산회의가 있었던 시기인 서기전 이천이백육십칠 년경에 봉해진 단군 조선의 군국으로서 광의의 제후국에 속하며 지방의 일반 제후국이 볼 때는 천군국이 되는데 천자는 제사장의 권한이 없으나 천군은 천황과 천제와 더불어 제사장의 권한을 지닌다. 천자는 명을 받아 천제를 올릴 수 있는 것이며 스스로는 보고의식으로서 봉선을 행할 뿐이다. 고죽국의 수도는 고죽성 또는 무채성이라고도 불리며 지금의 북경 동남쪽에 위치하는 천진 부근이나 탁수 지역에 위치하였던 것이 된다. 고죽국의 수도인 무채성의 서북쪽이 되는 유수의 상류 지역에 단군 조선의 요중 십이 성의 하나였던 영지성이 소재하였다. 고죽국의 서쪽에는 태항산 너머로 서기전 천백이십이 년 이후에는 은나라 망명자인 기자의 기후국이 있었고 고죽국의 남쪽에는 서기전 천백이십이 년경 이후로 연나라가 위치하고 고죽국의 동남쪽에는 단군 조선의 군국인 청구국과 남국이 산동 지역에 소재하였으며 서기전 천백이십이 년경 이후에는 주나라 제후국인 제나라가 산동 지역의 일부에 위치하였던 것이 된다. 사. 천지화랑 국자랑. 서기전 천칠백육십삼 년 무술년에 소도를 많이 설치하고 천지화를 심었다. 미혼의 자제로 하여금 읽고 활 쏘는 것을 익히게 하며 이들을 국자랑이라 부르게 하였다. 국자랑들은 돌아다닐 때 머리에 천지화를 꽂았으므로 사람들은 이들을 천지화랑이라고도 불렀다. 소도는 국선이 하늘에 제를 올리는 제천단이 있는 신성지역이다.
국선은 나라에서 뽑은 선인 즉 종으로서 국자랑의 스승 즉 국자사부가 된다. 솟대로 소도임을 표시하였는데 솟대의 소 또는 솥이 곧 소도와 같은 뜻을 나타내는 말이 된다. 즉 소도는 소 또는 솥과 같은 소리를 한자로 나타낸 말이며 솟대의 대는 긴 막대기를 가리키는 바 결국 솟대는 소도의 대로서 소도임을 표시한 긴 나무 막대가 된다. 소도가 정확히 어떠한 소리나 뜻을 적은 것인지 알 수는 없으나 아마도 성스런 곳이라는 뜻의 소터를 한자로 쓴 이두식 표기로 보인다. 한편 솟대는 솟은대라는 말이기도 하다. 솟대의 소는 소와 직결된다. 즉 소라는 글자가 원래 나무 꼭대기에 있는 새집처럼 만든 망루라는 뜻을 가지는 바 신성지역을 지킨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 실제 역사상 소는 서기전 칠천백구십칠 년 이전에 파미르 고원에 있었던 마고성 시대에 수차를 하던 망루였는데 고탑 모양이 된다. 한편 궁은 소와는 다른 형태의 제천단으로서 계단식으로 넓게 쌓아 올려 꼭대기에 제단을 만든 피라미드 모양이 된다. 후대에는 소가 탑으로 변형되어 기도하는 장소가 되고 궁은 하늘에 제를 올리는 제천단의 역할을 한 것이 된다. 지리산 노고단이나 마이산의 돌탑 등은 궁과 소가 어우러진 모양이 된다. 천지화는 하늘을 가리키는 꽃이라는 말로서 밝은 하늘꽃인 한화이자 하루하루 끝없이 피고 지는 무궁화를 가리키는데 제단의 꽃이기도 하다. 서양에서도 무궁화를 샤론의 장미라고 하여 제단의 꽃임을 나타내고 있다. 국자랑들이 머리에 천지화 즉 무궁화를 꽂고 다녀 천지화랑이라 한 것이다. 국자랑은 나라에서 뽑은 미혼의 자제들이며 주로 황실이나 삼사오가를 비롯한 지도층의 자제들이 될 것이다. 한편 지방 고을에서 선출된 선랑 중 제천을 담당하고 계율을 맡은 책임자를 전이라고 하며 나라 전체에서 선출, 즉 나라의 부름을 받으면 종이 되어 국자랑 천지화랑 들의 스승이 되는데 통상 선인이라 부르는 것이다. 고구려 시대에는 선인도랑 중 제천의식과 계율을 담당한 자를 참전이라 하고 무예를 관장한 자를 조의 검은 옷이라 불렀는데 조의는 오늘날 흑띠를 매는 자로서 무예사범에 해당하는 것이 된다. 오. 오성취루와 황학. 서기전 천칠백삼십삼 년 무진년에 오성이 누성에 모여들고 누런 학이 날아와 뜰의 소나무에 깃들었다. 오성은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등 오행성을 가리키는데 누성에 모여들었다는 것은 이들 오행성이 누성 부근에 모여들었다는 것이 된다. 누성은 이십팔 수 중에서 북서쪽에 위치한 별이 된다.
오성취루 현상은 천문현상인데 이러한 현상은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되어 과학적으로 계산하게 된다면 연대 기적으로 충분히 의미 있는 연구가 될 것이다. 한편 오성취루를 단순히 오행성이 함께 모이는 현상이라 풀이하기도 한다. 황학이 궁궐뜰에 있는 소나무에 날아와 살았다는 것은 비유적인 기록이 아니라 실제적인 사실 기록이 된다. 육유위자 선인이 돌아가시다. 서기전 천칠백이십칠 년 갑술년 구월에 유위자 선인이 돌아가셨다. 흘달 천황께서 이를 슬퍼하며 통곡하고 국장으로 장사를 치렀다. 유위자 선인은 자부선인의 학문을 계승한 분으로 서기전 천구백오십 년경 이전에 출생하여 서기전 천칠백이십칠 년에 돌아가시니 최소한 이백삼십 세 이상 사신 것이 된다. 단군왕검 천제께서는 백삼십 세를 사셨고 불우 천황께서는 약 백오십팔 세를 사셨으며 단군왕검을 보필한 유호씨는 백이십 세를 산 순임금의 아버지로서 단군왕검보다 약 백 세가 많아 서기전 이천사백칠십 년경 출생하였으며 서기전 이천백구십오 년경에 돌아가시니 약 이백칠십 세 이상을 산 것이 된다. 유호씨와 유위자 선인은 특별한 도인임에 틀림없는 것이 된다. 한편 서기 이십삼 년생인 김수로왕은 서기 백구십구 년에 돌아가시어 백칠십칠 세를 살았다라고 기록되고 있다. 칠 흘달 천황붕어와 사면. 서기전 천칠백이십이 년 기묘년에 흘달 천황께서 붕하시니 백성들 모두 먹지 않았으며 울음이 끊이지 않았다. 명을 내려 죄수들을 석방하고 생명체를 죽이는 것을 금하고 놓아주도록 하였고 해를 넘겨 장사를 지냈다. 우가 고불이 즉위하였다. 흘달 천황이 성스런 임금이었다는 것이 나타나는데 부모가 돌아가신 듯 백성들이 모두 먹지도 않고 슬퍼하였다는 것이며 이에 죄수들을 사면하고 살생을 금하여 방생토록 하였던 것이고 이듬해에 장사를 치렀다는 것이다. 이어 즉위한 고불 천황은 우가였다라고 하므로 아마도 태자가 아닌 제왕의 제목으로서 차자나 삼자 등 다른 아들이 될 것이다. 다만 태자가 우가의 직을 수행하고 있었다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제십삼 대 흘달 천황의 시호는 우제이다. 제세이와 홍익인간, 홍익인간 이화세계, 억만세, 골자래.